복층 세대 같은 경우에도 전액담보대출이 되니까 이 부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거실 들어오면은 이렇게 넓은 거실이 뻥 뚫려 있는데요. 거실하고 주방하고는 대면형으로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복층의 테라스 공간입니다. 벌써 시원한 바람이 느껴지는데요. 사이즈가 넓게 나와 있고요.
안녕하세요. 스테이나인의 제임스입니다. 오늘 파주 상지석동에 케빈님이 보내주신 주소로 와서 기다리고 있는데요. 보내준 주소로 왔더니 웬 편의점 앞이에요. 오늘 편의점을 리뷰할 건가 봐요. 저기 케빈님 오시네요?
안녕하세요, 스테이나인 케빈입니다. 오늘 저기 제임스님이 제 차를 가지고 와가지고 운정역에서 버스 타고 왔는데, 버스 타고 오니까 지금 한 3분? 3분에서 4분 정도 걸렸거든요. 역까지는 아무래도 걸어가기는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마을버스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위치적으로 괜찮습니다.
어디 있어요?
지금 저 지금 앞에 다마스 보이시죠? 다마스 앞에가 바로 마을버스 정류장이에요.
네. 아, 가깝네요.
그래서 마을버스 바로 앞에 있고 집 앞에 바로 보면은 편의점도 있는데, 제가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이 매물이 아니라 여기 편의점 바로 앞에 있는 신축 분양 현장입니다.
오늘 편의점 소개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가 지금 막 공사하고 있어가지고 조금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여기가 이제 상지석동이고 상지석동에서 일산 탄현까지 도로가 바로 나거든요. 교통적으로도 아무래도 되게 출퇴근하시기에 용이하실 거예요. 이쪽이 인구가 많다 보니까 야당역이나 운정역으로 넘어가기에는 출퇴근 시간에는 좀 밀릴 수는 있는데, 이 도로가 건설이 되면은 일산이라던가 생활 인프라를 같이 이용할 수가 있어서 위치적으로는 좀 괜찮은 현장이어가지고 오늘 나와보게 되었습니다.
스케일이 큰데 도로가 고속도로인가요?
네. 고속도로는 아니고요. 2차선 도로인데 2차선 도로가 잘 날 거예요.
케빈님, 그리고 여기 주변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일단 주변 소개 간단하게 드리면은 배산임수가 되게 좋은 지역이에요. 일단 뒤쪽에 황룡산이 있어가지고 맑은 정기를 받을 수가 있고요. 도보로도 이용 가능하니까 운정역이 있고, 좀만 내려가시면 운정행정복지센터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정역에는 스타필드 빌리지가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생활 인프라는 더 좋아질 예정입니다.
여기는 주변에 그래도 높은 건물이 없네요.
네, 아무래도 저희가 계획관리 지역의 주거지역이다 보니까는 높은 건물들은 들어오지 않고요. 보통 신축 분양 현장 같은 경우에는 4층 정도 높이에 이제 건설이 되고 있습니다.
연립 단지인가 봐요.
연립은 아니고요. 연립 같은 경우에는 600제곱미터 이하에 200제곱미터 이상의 부지에 짓는 게 연립주택이라고 하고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은 일반 다세대 주택의 복층 현장입니다.
약간 여기 헤이리마을 같은 느낌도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제가 헤이리마을 안 가봐가지고 가보셨나요?
저는 많이 가봤죠?
아, 전 안 가봤습니다. 좋은 동네예요. 조용하고요. 일단 앞에 좀 도로가 이렇게 좀 건설이 덜 되어 있어가지고 보기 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여기 도로만 완성이 되면은 위치적으로 되게 괜찮아질 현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 뭐 차들이 많은 것 같은데 주차장 보니까 잔여 세대는 어떻게 되나요?
네네. 아, 여기는 지금 분양이 다 완료가 됐고요. 복층에 지금 딱 한 세대 남았거든요. 그 이유가 분양가가 정말 저렴했고요. 그리고 전액담보대출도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매력적인 현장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복층 세대 같은 경우에도 전액담보대출이 되니까 이 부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주차 같은 경우에도 자주식 100%로 주차가 가능하고요. 계단 올라가는 입구 같은 경우에도 힘들이지 않고 올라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되게 매력적인 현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복층이 전액담보대출이 돼요?
네, 파주에 여러 가지 뭐 유튜브들도 많이 있지만 다 전액담보대출, 최소 실입주금 얘기를 하는데, 사실 복층 같은 경우에는 여기 말고 한두 군데 정도밖에 되는 현장이 없거든요. 왜냐하면은 복층 구조의 특이점 때문인데, 근데 여기는 어쨌든 전액담보대출이 되니까 매력적인 현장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딱 한 세대 남았으니까 보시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분양팀도 상주하고 있지 않아가지고 제가 문 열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부러 보지 마세요. 보지 마세요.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이렇게 바로 엘리베이터로 들어갈 수가 있어서 되게 잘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도 크네요.
네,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에는 장애인용 13인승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용적률이나 건폐율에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집안 내부를 좀 더 크게 지을 수가 있고, 장애인용으로 지었기 때문에 앞에도 이렇게 오르막길로 올라올 수 있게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딱 한 세대 남았으니까 조용히 내부부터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기준층에는 방이 2개, 복층에 방이 2개 있는 구조고요. 전실 입구도 사이즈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전실 입구 쓰시기에도 사실 넉넉한 공간이고, 화면 속에 우측에 바로 방이 하나 있거든요. 자, 이 방 같은 경우에는 메인 침실인데요. 지금 가로 길이가 4m 90 나올 만큼 사이즈 크게 되어 있어서 메인 침실로서는 넉넉하고요. 위쪽에 뭐 시스템 에어컨이랑 채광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한쪽 공간은 팬트리장이나 붙박이장, 파우더룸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부부 욕실도 있거든요. 부부 욕실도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간단한 세면세조 충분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에서 딱 들어오면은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옆에는 이렇게 팬트리장이 있는데 이런 수납 공간도 되게 잘 해놨어요. 이 공간에는 안 쓰는 짐들이나 자주 쓰지 않는 짐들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바로 옆쪽에는 메인 욕실이 있거든요. 메인 욕실은 약간 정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자리, 세면대 자리, 그리고 양변기까지 사이즈는 넉넉한데 다만 직사각형 형태로 길게 되어 있는 구조는 아니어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쉽기는 해요. 하지만 막상 들어가서 샤워하시기나 그러기에는 넉넉한 공간입니다. 기준층에 있는 두 번째 방인데요. 자, 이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3m 30에 2m 80 나오기 때문에 사이즈 자체 충분하고요. 두 번째 방은 향이 완전 남서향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에도 정말 좋은 방이고, 위에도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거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거실 들어오면은 이렇게 넓은 거실이 뻥 뚫려 있는데요. 앞에 이렇게 조망이 상당히 괜찮아요.
숲view가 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 현장의 큰 장점인데, 좌측으로는 옆에 도로가 건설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막힐 일이 없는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제임스님 보시면은 포크레인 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소리 들리나요?
안 들려요.
그만큼 샤시가 일중창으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소음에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집안 자체에 되게 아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파 쪽 아트 월에도 디자인 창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큰 매력적인 현장이고요. 그리고 당연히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라인 조명하고 매립 조명을 써가지고 이 부분도 상당히 멋스럽게 되어 있고, 이 TV 쪽 아트 월은 타일 시공이 되어 있어요. 큰 장타일 시공이 되어 있어서 벽걸이 TV 한 대 정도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TV 쪽 아트 월 옆쪽으로는 이렇게 템바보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각종 리모컨 컨트롤 타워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거실하고 주방하고는 대면형으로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안쪽에 보시면은 키친 핏으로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메인 주방 요리하는 동선 공간인데 사이즈가 상당히 넓게 나와 있어요. 안쪽에 식탁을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식탁이 필요 없으시다고 하시면은 여기 앞쪽에 있는 아일랜드 식탁 이용하셔가지고 식사 가능하시고, 위에 조명도 잘 설치되어 있고 하부장 공간, 상부장 공간 충분하기 때문에 수납 공간은 걱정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앞쪽에 직사각형 형태로 개수대 잘 설치되어 있고 거임목 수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환기창도 있어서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되고, 인덕션 2구, 하이라이트 1구 설치되어 있고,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미닫이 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넓은 다용도실 공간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 안쪽에는 워시타워 충분히 설치 가능하고요. 지금 보일러가 두 개가 설치되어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복층 거랑 따로 있는.
딩동댕동.
정답입니다.
복층 보일러랑 기준층 보일러랑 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되게 매력적이고요. 벽면은 전체적으로 탄성 코팅 되어 있어서 오랜 기간 동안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복층 보여드릴 건데 복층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계단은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동선에는 편리합니다. 자, 복층 올라와서 입구에 있는 첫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층고가 제가 183이거든요. 183인데 끝에 서면은 좀 막히지만 이 안쪽에는 공간이 널널하기 때문에 책상 같은 경우에 안쪽에 놓고, 아니면 침대 같은 경우에 안쪽에 놓고, 여기는 장 같은 거 설치하셔도 넉넉한 복층의 첫 번째 방이고요. 제가 아까 설명드린 대로 복층에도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 창도 사이즈 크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복층의 공간은 복도 공간으로 길게 되어 있는데, 복도 공간 따라오면은 첫 번째 바로 복층의 욕실 공간인데요. 자, 이 욕실 공간도 사이즈 충분하기 때문에 샤워 충분히 가능하고요. 세면대 양변기, 거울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복층의 거실쯤 되는 공간인데 이 공간 자체도 널널하기 때문에 이 공간도 이쁘게 꾸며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공간은 좌식으로 어느 정도 설치해 놓으시면 어떨까요? 복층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복층의 메인 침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이즈가 정사각형 형태로 사이즈 크게 되어 있고요. 4m에 3m 70 나오는 정말 사이즈 큰 방입니다. 제가 끝에 서더라도 전혀 이질감 없게 층고 높이 괜찮게 나와 있고 사이드 창 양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이도 좋고요. 이쪽은 아까 메인 창하고 똑같은 view여가지고 이 방도 채광이 상당히 좋은 복층의 방입니다. 복층에 테라스가 없으면 섭섭하죠? 테라스 공간 보여드릴게요. 복층의 테라스 공간입니다. 벌써 시원한 바람이 느껴지는데요. 복층의 테라스 공간도 사이즈가 넓게 나와 있고요. 이 가운데 공간은 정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베큐 파티나 다이닝 공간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안쪽도 상당히 깊게 되어 있어서 이 공간에는 이케아나 트레이더스에서 파는 큰 이동식 창고 설치해 놓으면 어떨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여기 앞쪽이 지금 파주시의 맹지 땅이에요. 그래서 지금 일부 텃밭을 가꿀 수 있게끔 이렇게 포크레인 공사를 하고 있으니까 텃밭 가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상지석동에 있는 복층 테라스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제임스님 괜찮죠?
네.
금액은 3억대고요. 전액담보대출이 가능합니다. 파주에서 전액담보대출로 복층 테라스 현장 찾으시는 분 꼭 한번 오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스테이나인의 케빈이 제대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우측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 이쁜 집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